안녕하세요. 칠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팔 년 만에 기준금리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되면서 저조한 주택거래와 관망세가 길어질 전망입니다. 물가 인상과 급격한 금리 인상에 따른 충격 여파가 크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주택시장도 관망세가 상당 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값 급등에 따른 부담과 지난해 하반기부터 이어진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 여파로 상승세가 한풀 꺾이면서 최근에는 집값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 절벽 현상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기준금리 인상으로 대출 부담까지 감수하면서 무리하게 집을 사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저조한 주택거래와 함께 관망세가 상당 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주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가격 증가율은 영 점 일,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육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이 점 사, 지난주 대비 영 점 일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파주시 전체 백사십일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사백칠십육 개로 지난주 대비 칠십삼 개 감소하였습니다. 십일 개 단지에서 매물 십삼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사십삼 개 단지에서는 육십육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오십삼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와동동, 가란마을 일 단지 벽산한라의 백삼 동 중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억에서 사 점 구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와동동, 가란마을 삼 단지 동문의 삼백이 동 십삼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 점 이억에서 삼 점 구억으로 영 점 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와동동, 가란마을 사 단지 안양수자인의 사백사 동 칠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 점 칠억에서 오억으로 영 점 삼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사백칠십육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팔백이십팔 개, 이십삼 점 팔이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구백육십일 개, 오십육 점 사이 퍼센트, 동일 매물은 백육십구 개, 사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일 점 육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팔십삼 개, 오십구 점 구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칠백이십삼 개, 이십 점 팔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오십이 개, 사 점 삼칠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팔 점 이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파주시 백사십일 개 아파트 단지에는 삼백팔십칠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구십육 개 평형에서 이십사 점 팔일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오십구 점 일칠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구 점 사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파주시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동패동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평당가가 삼천사십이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동패동 e편한세상운정어반프라임 평당가가 이천육백구십육만 원으로 이 위, 다율동 운정신도시 파크 푸르지오 평당가가 이천육백오십육만 원으로 삼 위, 목동동 힐스테이트 운정 평당가가 이천삼백구십칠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목동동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야당동 롯데캐슬 파크타운, 목동동 운정화성 파크드림 시그니처, 야당동 롯데캐슬 파크타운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